자, 코스맥스비티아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맥스비티아이. 자, 코스맥스 그룹의 지주 회사죠. 이게 참 특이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아시다시피 코스맥스비티아이는 코스맥스 그룹의 지주사, 이제 코스맥스가 이제 지주사와 사업체에서로 분리돼서 만들어진 그룹이 여기인데요. 이제 요런 유형이 근래에는 꽤 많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뭐 이제 지주사 홀딩스와 사업자회사 이런 형태로 구분이 되어 있다라면, 최근에 이렇게 홀딩스와 사업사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던 회사가 예전처럼 이렇게 밀접하게 서로 묶여서 홀딩스와 이렇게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자회사 따로 모회사 따로 굉장히 많죠. 최근에 이제 OCI 같은 경우에도 OCI 홀딩스와 OCI가 완전히 주가가 서로 다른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자, 이제 주력 사업회사인 OCI고요. OCI 뭐 바닥에 붙어가지고 지금 뭐 거의 떡으로 헤매고 있죠. 그런데 지주회사인 OCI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사업자회사인 얘하고는 정반대로 쭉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AP시스템하고 APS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런 형태로 구조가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게 이제 코스맥스 BTI는 코스맥스 그룹의 지주사인데 순수 지주사는 아니고 사업도 하는 사업형 지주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업형 지주회사 같은 경우 사실 조금 더 많죠. 사업형 지주회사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로는 두산그룹의 지주사인 두산 같은 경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두산그룹 내에서 가장 강력하죠. 두산 에너빌보다 더 센 회사 지주사 두산 같은 경우 이제 사업도 하고 지주사 역할도 하고, 반면에 이제 지주사 LG 같은 경우는 이제 순수 지주사가 되는 케이스가 되고요. 이 코스맥스 BTI는 이게 이제 코스맥스 그룹의 지주사다 보니까 코스맥스하고 주가가 같이 움직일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착각입니다. 그러니까 코스맥스 예전에 첫 분리될 당시에는 코스맥스와 코스맥스 BTI가 서로 연결되는 상황인데, 이런 쪽 같은 데 보면 뭐 거의 뭐 잡주 성격을 보이고 있죠. 거래량도 뭐 5,000주, 뭐 6,000주, 2,000주짜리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뭐 시장에서 전혀 2,000주, 3,000주, 4,000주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이번 3월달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는 그 시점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2,400주 이렇게밖에 안 됐었어요. 이러다가 이제 지주사들 움직이는 것 타고 올라 들어오기 시작해서는 지금은 완전히 따로 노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현재로는 이게 참 재밌는 게, 우리가 이제 코스맥스하고 연결시켜 가지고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 코스맥스가 올라오면서 올라왔는 금목도 좀 있죠. 근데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4월 달에 주가가 올랐고요. 코스맥스 BTI는 그보다 훨씬 더 빠르게 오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연출발선이 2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2월 달에서 이미 이렇게 올라 들어왔다가 이제 5월 말 5월 26일 무슨 날이죠? 요때부터 제가 지주사들 일제히 똑같이 당긴 때잖아요. 이게 요때부터 아닙니까? 지주사들 미친 듯이 당겼던 때가 지주사 뭐 한화라든가 HD현대 뭐 이런 쪽에 그러니까 거의 지주사들 당기는 그 흐름 타고 여기 이제 다 똑같은 데거든요. 지주사 흐름 요거 타고 올라 들어와서는 이제 자회사들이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안 내려가요. 이게 상대적으로 이게 거래량이 적은 덕을 보고 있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코스맥스 BTI는 출발선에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화장품사에 있는 코스맥스를 품고 있는 지주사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코스맥스가 그냥 관계사일 뿐이고요. 그리고 이제 건기식을 다루는 이 코스맥스 NBT, 그리고 이제 코스맥스, 그리고 한국콜마도 그렇고 다 바이오가 있죠. 한국콜마에도 제약, 의료 제약 부분이 있고, 이 코스맥스에도 의료 제약 부분이 있습니다. 비상장일 뿐이죠. 코스맥스 파마, 코스맥스 바이오. 그러니까 코스맥스 파마, 코스맥스 바이오, 그리고 이제 코스맥스 NBT, 이래서 건기식과 CRO 이런 쪽 부분을 주력해서 키워나가겠다라고 하는 요거요. 이런 거 건기식. 그렇죠? 건기식 요쪽으로 키워가 나가는 사업형이에요. 그래서 이게 코스맥스를 그대로 품고 있었다라고 하면 코스맥스 BTI가 이렇게 그전까지 주가가 거래도 없고 뭐 이렇게 놀고 있을 수가 없죠. 근데 지금 코스맥스는 연결 대상에서 제외가 되어 있는 회사예요. 없죠. 여기가 있고요. 이쪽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는 코스맥스 NBT, 코스맥스 바이오, 코스맥스 파마 뭐 요런 쪽으로 지금 코스맥스 펫, 예, 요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시면 코스맥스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화장품에 대한 얘기가 없습니다. 건기식이에요. 계속해서 건기식, 코스맥스 바이오, 코스맥스 NBT, 건기식, ODM 기업 요렇게 이게 상황이, 그러니까 코스맥스 BTI 쪽 같은 경우가 이제 코스맥스 NBT가 어느 정도 이제 실적이 개선되는 흐름을 보이면서 이제 이런 부분까지 해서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코스맥스 NBT 실적이 다소 이제 개선되는 흐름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코스맥스가 올라가자 따로 올라 들어간 기업이었었는데 지금은 코스맥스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올라 들어가는 기현상이 발표돼요. 이게 실적이 꽤나 좋게 나왔는데요. 실적이 자 65억에서 이쪽에 영업이익 쪽으로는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아래쪽에 보면 당기순이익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바이오 의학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잡아먹고 이제 NBT 같은 그룹에서는 또 채워 넣고 이러면서 실적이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요. 그러니까 한 개 분기 건너서 적자 흑자 적자 흑자 적자 흑자, 징검다리, 흑자 나올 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번에는 흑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올라 들어가는 건 꽤 실적이 좋게 나오긴 했는데요. 매출액 1637억, 영업이익 99억에 당기순이익 73억입니다. 굉장히 좋은 실적이 나왔죠. 화면에 보신 것처럼 최근 실적 중에서 가장 좋은 실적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게, 첫째, 우선 얘는 코스맥스 같은 이런 화장품 자회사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징검다리 이번 분기는 좋았으나 작년 같은 경우도 가장 좋았던 게 2분기예요. 예, 보신 것처럼 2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3분기 가서 다시 변하는 이런 형태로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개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직 실적의 연속성이 부족하다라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요 틈을 타서 세력이 개입해서 게임을 벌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코스맥스 BTI의 주력은 화장품에서 코스맥스가 아니라 보신 것처럼 코스맥스 MBT인데, 코스맥스 MBT는 주가가 이 꼬라지가 돼 있거든요. 이 꼬라지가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요 자리에서 이거 올라오는 것 같은 요런 형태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 중간에 빵 치고 나가는 이런 형태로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스맥스 BTI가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근래 이런 형태의 종목도 꽤 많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거래 없이 그러고 놀고 있다가 끼어드는 거예요. 이 기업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의 흐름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 이게 꽤 많이 늘었는데 지난 목요일에는요, 거래량이 18,000주밖에 안 됐습니다. 저 앞쪽에서도 치고 돌리기 전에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 상태로 있다가 세력이 개입하면 뛰어들어가고 이런 형태로 보이고 있죠. 반대로 내려올 때도 또 세력이 개입해가지고 들어오는 이런 흐름들도 나오고요. 자, 내려가서 보시면요. 소수계좌, 거래 집중 종목, 외국인. 그 아래쪽에 또 가면 또 소수계좌 집중 종목. 여기는 개인 매도로요. 그래서 여기는 매수로 이렇게 해서 누구 하나 들어오면 이제 아래쪽 위쪽이 다 있죠. 주가 변동률 마이너스 15%. 주가 변동률, 이게 거래량 적인 종목은 이게 문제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류 종목들은 우리 일반 투자자들은 주린이, 아마추어, 초짜, 초보 이런 분들은 이런 종목을 다루시면 안 돼요. 이건 얘들 한번 빠져나가면, 얘들 빠져나가면 이렇게 치고 들어왔던 얘들이, 그렇죠? 지금 얘들 이런 애들이 한번 툭 치고 빠져나가면 그냥 이렇게 쫙 빠져버리는 거고, 이런 애들 들어왔을 땐 또 쭉 당겨지는 거고, 이게 순전히 뭐 운빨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뭐 나는 운빨 잔망이야 이런 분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런 거 들어가도 운빨이 잘 작용이 될 리가 없죠. 나는 뭐 운빨이 좋아 여기 같은 케이스도 그런데 또 60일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지금 요즘에 거의 다 이렇다라고 얘기 드렸죠. 20일 아래로 깨져 내려왔다가 돌려버리고 60일 아래로 깨져 45일 아래로 깼다가 돌리고 60일 아래로 최근에 10중 8구 이런 흐름들 보고 따라가지 않습니까? 내려온 다음에 세워놓고 같은 저점에서 reversal 잡아 올라가지고 끌어당겨서 딱 고가 추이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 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 이건 선수용 종목이에요. 선수용 종목 이런 거 꽤 많죠. 저 앞쪽에 이슈가 뭐 부국증권, 신영증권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가 분석해 드린 거에서도 그 여러 개의 종목을 분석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한마디로 얘기를 본다 그러면 그냥 복불복 종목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는 거죠. 주력자에서는 코스맥스 NBT 내려가고 있고요. 코스맥스도 내려가고 있고, 근데 얘만 지금 혼자 거꾸로 올라 들어가고 있는데 실적 때문이다. 근데 그 문제는 그 실적 같은 경우도 여기 올라온 거 실적 때문에 올라온 거 아니거든요. 이거 지주사 게임 때문에 이렇게 올라 들어왔던 건데 내려가기도 전에 또 이번에 실적 가지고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세력들 마음대로 해먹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계속해서 노리고 있다가 이게 깨져 들어간 쪽에서 돌리는 쪽에 세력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위로 치고 또 빠져나가고, 그러니까 이런 쪽에서 단기용으로 늘상 관심을 두고 볼 수 있다라면 이거 단타로 먹는 정도가 되는 거죠. 단타로 먹는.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 그 많은 종목에서 얘가 뭐 그 중에서 뭐 또 테마를 엄청나게 강하게 타고 있느냐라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순전히 세력 마음대로 들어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더 미련두지 마시고 지금 이거 하고 있으니 차가 떨어져 있는 코스맥스 하세요. 지금 그거 노리는 게 답이에요. 이렇게 뚝 떨어졌을 때 화장품주들이 뭐 실적이 나빠서 내렸습니까? 화장품주? 실적 나빠요? 화장품이? 그거 아니죠. 처음부터 화장품은 대표적인 롱숏 섹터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왜 롱숏이 될 수밖에 없느냐라는 이유서부터 쭉 다 설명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뚝 떨어졌을 동안에 사면 이거 보나 마나 두들겨 팰 거니까 밑에서 사라 이 얘기 드렸었잖아요. 지금 그거 보셔야 될 때예요. 이건 올라가겠습니까? 다음 분기 때 실적 잘 나올 겁니까? 같습니까? NBT는 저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주력자에서는 코스맥스가 아니라 코스맥스 NBT고요. NBT가 저렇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은 이제 시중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착시 가격 올라 들어가면 따라붙는다는 요 습성만 가지고 해먹고 빠지고 해먹고 빠지고 하는 게임형 종목이 되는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뭐 크게 미련두지 마시고 코스맥스비티아이 지금은 이제 많이 내려가 있는 쪽, 지금 당장 화장품 쪽에서 생각나는 것만 하더라도 실리콘투 있고요, 달바글로벌 있고요. 달바글로벌 많이 내렸죠? 지금 달바글로벌 왕창 내려서 저 아래쪽 저점 잡고 있습니다. 코스메카 같은 종목들도 있고요. 잉글우드랩도 있고요. 지금 화장품에서 저가 노릴 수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쪽의 종목들 살펴보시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장중 단타로 갈 수도 있으나 그 목도 이미 다 반영이 됐다. 다음 차례는 언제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 예측 가능성도 없고 연속성도 없고, 자, 일단 빼시죠. 이거 빼시고, 그리고 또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각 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오르고 ATM 스탁 요 앱 설치한 다음에 로그인이 필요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간단한 뭐 아이디 비번 이런 거 정하셔야 되니까 간단한 무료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장을 하시면 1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실전 투자 최고 전문가 24명이 오르고에 각자 자기 이름으로 무료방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열어두고 있죠. 이 중에는 코인도 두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코인 2명, 주식 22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모두가 다 뭐 하이닉스, 뭐 하나에어로, 현대, 로템, APR 이럴 것 같으면 뭐 24명이나 필요가 없죠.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가공하고
이게 24명의 스타일이 다 틀리고 찍기가 다 다릅니다.
AI
똑같이 단타를 한다고 하더라도 재료주 중심으로 단타를 하는 분이 있고, 테마주 중심으로 단타를 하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력수고 세력형 종목들 빵빵 날라드는 거, 그것이 뭐 잡주 세력형이 됐건 뭐 어떤 세력형이 됐건, 세력 치고 들어오는 거 요런 것만 골라서 골라서 노리는 분들도 있고, 다 스타일이 다 틀려요. 기술적 맥점 노리는 분도 있고, 우량주의 맥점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이런 분들도 있고, 요걸 섞어서 하는 분들이 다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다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차피 공짜니까 쭉 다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하고 안 맞는 사람들 하나씩 하나씩 빼서요. 그럼 맨 마지막에 이렇게 6명 이렇게 남게 되겠죠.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그냥 제가 저기에 지금 배치되어 있는 순서대로 이대로 하셔도 돼요. 우선 6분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아예 좀 나하고 안 맞는데 그럼 이거 한 사람 빼고 그 밑에서 한 사람, 또 한 사람 빼고 그 밑에서 한 사람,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6분 정도는 이렇게 놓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 되게 된 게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약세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약세장이라 그러면 이제 틈새 재료주, 그 다음에 세력주 이런 거. 자, G2G 바이오 같은 경우는 장대양봉 상한가로 그냥 가잖아요. 요렇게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형 수급 잘 다루시는 분들, 요런 분들 같은 경우가 이거 딱 요런 거죠. 골라내거는 거죠. 그런 거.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 다르게 들어가야 약세장에서라도 이런 쪽에서라도 하나 건져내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우량주 중심으로 하는 경우라 그러면 오늘 같은 날은 놀죠. 예? 주로. 그래서 많이 떨어진 거 이제 저가에서 조금 받는 정도 하고, 그다음에 노는 형태로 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신사업에서 HDD라고 해서 하드디스크라고
그렇다 해서 여러분도 손가락 빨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는 분명히 종목을 찾아내니까요. 음?
컴퓨터 보면 HDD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금쪽이 K정치 나오네요.
이 HDD platter를 공급을 했는데요.
음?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HDD platter 같은 경우는
코인도 이렇게 나오고요. 자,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드디스크